안녕하세요. 수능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 가족에 수험생이 있으면은 전 가족이 수험생이 됩니다. 이런 때에 어, 생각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아빠, 엄마가 아이들의 공부를 방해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잘해주려고 아이들에게 신경을 쓰다가 보니 바로 그것이 오히려 아이들의 공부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다. 뭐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정리의 순간에, 그죠? 부모님의 조급한 마음이 오히려 아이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만에서 제일 비싼 차가 동방미인입니다. 이 동방미인이라는 차가 생기게 된 유래가 참 재미있습니다. 차를 생산하고 있었는데 차나무에 적당한 때에는 그 벌레들, 그것을 잡기 위해서 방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을 쳐야 되는데 어느 날 한 사람이 자기 차밭에 약을 칠 시기를 놓쳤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자기 차나무에 벌레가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 벌레 먹은 차잎을 자기 아는 거래처에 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래도 뭐 완전히 버릴 수도 없고 이래서 그 벌레 먹은 잎을 덮어서 자기가 자기를 전혀 모르는 동네에 가서 한 번도 거래해 본 적이 없는 데 가서 그 차를 팔았습니다. 그랬더니만은 그 차 맛을 보고 그 지역 사람이 이 차가 참 향이 맛있습니다 해가지고 어 조금 비싼 값에 다 팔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래도 자기 아는 데는 안 팔고 모르는 데 팔았다 해서 다행이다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음 해가 되니까 그 지역에서 차를 파는 사람들이 바로 떼거지로 몰려왔습니다. 당신이 작년에 판 차가 너무나 맛있다.
그러니 그 차를 올해 꼭 해달라. 값은 원하는 대로 주겠다. 이렇게 돼서 이 사람이 혹시나 해서 작년 그대로 약을 안 치고 벌레 먹은 차잎을 덮어서 그것을 딱 보내주니까 바로 이 맛입니다 하고서는 이것이 엄청나게 비싼 값으로 다 사갔습니다. 그래서 비로소 그 동네에 차를 재배하는 사람한테 이 사람이 얘기를 했다 그래요. 사실은 내가 이제 약을 안 쳤더니만은 그 차잎이 오히려 더 비싸게 팔렸다. 그랬더니 그 동네에서 차를 재배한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완전히 저건 허풍쟁이다, 뻥쟁이다. 이렇게 해서 그 당신이 판 차야말로 뻥이다 해서 허풍차, 그죠? 뻥쟁이 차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런 붙음이 허풍차입니다. 그죠? 그 말도 안 되는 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차를 정말로 맛을 보니까 너무나 향기가 진한 겁니다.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정식으로 상품 개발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탄생한 차가 동방미인입니다. 허풍차, 뻥쟁이 차가 바로 동방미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거는 이 사람들이 차를 팔기 위해 가지고 어떤 이름을 붙일까 하다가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십구 세기를 살았던 사람이죠. 영국의 전성시대 빅토리아 여왕이 동방에서 온 차를 마시고 어떤 차를 마시고 이것은 동방에서 온 미인과도 같은 차다. 이런 말을 듣고 이 대만 사람들이 자기들 허풍차에다가 바로 동방미인이다. 이런 차 이름을 붙였죠. 지금도 대만의 최고의 차가 동방미인입니다. 값은 너무 비쌉니다. 그런데 벌레 먹은 차가 왜 그렇게 진한 향기를 가졌을까? 그래서 사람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약을 치고 정시에 방제를 해서 제때에 피어난 잎들은 그냥 그대로의 차향이었는데 벌레가 생기다가 보니까 그 벌레에 저항하기 위해서 이 차잎에서 강력한 향기가, 향기 있는 물질을 내뿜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차 스스로의 생명력에 맡겨놓으니까 차가 가진 진한 향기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일부러 방제를 하지 않고 어떤 기생충을, 기생충이 차잎을 먹을 때 바로 가장 진한 향기가 나느냐, 이런 연구를 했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차나무가 가진 본연의 자생력을 극대화했을 때 바로 최고의 명품차가 탄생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안성맞춤으로 부모가 다 해주는 것도 좋겠지만은 내 스스로가 가진 동기유발로서 내 스스로가 가진 능력을 다 발휘할 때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거, 너 왜 공부 안 하니? 너는 뭐가 약하지 않니? 수험생 본인이 먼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줘야 될 거, 특히 막판의 정리 시기에 해줘야 될 거, 바로 격려해주고 스스로가 알고 있는 것을 그 동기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앞장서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일어서서 달릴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 것, 바로 동방미인이 탄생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아이들에게서 최대의 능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정서적인 안정이 십 퍼센트의 성적을 좌우한다고 했습니다. 정서적인 강력한 동기유발과 부모님의 믿음직한 사랑과 그리고 자녀에 대한 굳건한 믿음, 그것을 자녀 스스로가 느꼈을 때 동방미인과도 같이 내가 가진 모든 향기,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경, 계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지금은 자녀들을 믿을 때입니다. 자녀들을 믿고 그리고 오로지 격려하고 그리고 든든하게 가진 모든 것을 발휘할 수 있도록 부모가 스트레스의 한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한 발짝 멀리서 크게 바라보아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아빠, 엄마가 아이들의 공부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아이들 스스로의 동기유발, 스스로의 욕구를 억눌릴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가 가진 모든 가능성을 활짝 피어내게 할 수 있는 부모, 아이들의 성적을 아이들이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모, 바로 수능을 앞둔 그러한 부모님의 지혜입니다. 동방미인을 탄생시키듯이 우리 아이들에게서 최고의 향이 나올 수 있도록 믿고, 그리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보듬어주는 따뜻한 날이 수능의 그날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